안녕하세요. 슈입니다. 네. 오늘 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최근 일본 불매운동이 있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왜 불매운동을 하게 됐는지 사실 많은 분들이 불매운동만 외쳤지 실제 그 원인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현대까지의 흐름 속에서 왜 불매운동까지 오게 됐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coughs> 네, 안녕하세요. 소명학교의 꽃미남 11학년 귀염둥이 신태환입니다.
네, 꽃미남, 네, 인상적인
불매운동이 꽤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는 상태인데 이게 왜 이렇게 불매운동이 길어지게 있는 것인지, 그리고 일본 정부가 왜 위안부랑 강제징용 문제를 왜 그리고 어떻게 일으키게 됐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그럼 한 1800년대부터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과거 1800년대 초중반에 일본은 쇄국 정책을 펴고 있는 에도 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서양 문물에 대해 배척한 것이 기본적인 외교 방향이었는데요.
네.
그런데 1853년 일본 앞바다에 네 척의 미국 군함이 나타났고 이 군함을 이끄는 미국 페리 제독은 일본에게 무력을 행사하면서 개항을 강요했습니다.
음.
일본은 어쩔 수 없이 불평등한 최초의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1858년에는 영국, 네덜란드, 프랑스와 불평등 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일본이 체결한 최초의 조약은 서양과의 맺은 조약은 미국과 체결한 것이고 그것은 페리 제독에게 불평등하게 굴욕적인 외교를 당한 것이네요. 네.
그렇죠.
그런 외교를 이제 일본의 당시 칼잡이들이었던 막부들이 좋게 봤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요.
이로 인해서 일본 서남쪽에 사는 영주들이 막부의 폐지를 위해 들고 일어섭니다. 왕을 높이고 서양을 배척하자는 존왕양이를 외치죠. 결국 막부의 수장인 쇼군은 물러나고 메이지 천황에게 모든 권력을 반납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메이지 유신이
네, 그 유명한 이제 1800년대에서 메이지 유신을 통해서 근대화로 나간 하나의 분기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메이지 유신의 다양한 개혁 내용들이 있는데 어떤 것이 좀 있을까요?
네, 일단 에도의 이름을 도쿄로 바꾸게 됩니다.
아,
그리고 도쿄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지금의 일본의 수도죠.
네.
그리고 통화 단위로는 1871년에 엔화를 도입했으며 1882년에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을 설립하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일본의 수도가 지금은 도쿄지만 도쿄 옛 지명이 에도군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서울이고 예전에 경성이었던 거랑 비슷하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이 외에도 어떤 개혁의 내용이 있는지 설명 좀 해주신다면?
제가 찾아보니까 국방 같은 경우는 국민 개병제의 도입, 그리고 수백 년간 이어져 내려온 신분제도의 철폐, 의무교육제도의 도입, 서양의 유학생 파견과 상공업 진흥 등이 대표적인 개혁 내용으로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시아에선 볼 수 없는 아주 과감한 개혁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또 뭐 우편제도라든지 전산망이라든지 철도, 선박 이런 부분에 대한 개혁이 이루어졌고요. 마침내 근대 국가를 건설하게 되고 또 이어서 바로 법제도 정비도 들어갔잖아요.
예.
네.
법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일본 천황의 친정으로 일본 제국을 건설함과 함께 1881년에 헌법 심의를 위한 추밀원을 설치하고 그리고 89년에는 일본 제국 헌법 공포하고 다음에 제국 의회의 발족으로 1890년 아시아에서 최초로 본격적인 입헌군주제 의회제 민주주의 국가가 건설되게 됩니다.
네, 정치적으로도 이제 점점 점점 메이지 유신 이후에 강해지고 있는데 천황 중심으로 확고하게 저희들은 이제 일왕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산업도 발달하면서 일본은 어떤 움직임을 보이게 되죠?
예, 근데 일본이 서양한테서 사실 안 좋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아,
바로 약한 나라를 점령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음.
서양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러면서 일본 안에서는 조선을 점령해야 한다는 병합론이 서서히 제기되기 시작하고 미국 페리 제독이 했던 방식 그대로 강화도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를 시작으로 1905년 을사늑약을 통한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박탈하고 1910년 한일 병합조약으로 조선의 국권을 완전히 빼앗아갑니다.
야, 그러니까 이거 뭐 열심히 자신들의 힘을 키워가지고 결국에는 우리나라를 침략하는 데 이용한 것이네요.
예, 일본의 강제병합 이후에는 조선을 발판으로 일본의 경제는 더욱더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1914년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일본은 영일동맹을 이유로 연합국 측에 가담을 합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자본주의가 급속도로 성장해서 엄청난 경제 호황이 찾아오면서 값싼 공장제 제품들을 아시아에 공급하면서 막대한 무역으로 경제 불황과 재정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 다이쇼 데모크라시라고 불리우는 정치, 사회, 문화의 민주주의적이고 자유주의적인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일본은 점점 발전하고 저희들은 무단 통치 아래에서 핍박받고 억압받고 뭔가 문제가 많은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일본이 잘 나가다가 유럽 산업이 회복하기 시작하고 1923년에 관동대지진으로 인해 상공업이 피해를 입으면서 다시 불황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1929년에는 세계 경제 대공황으로 인해 더욱 심각해지고요. 1931년 9월에 일본 군부는 만주를 침략합니다. 그리고 1932년 1월 만주를 완전히 점령하고 3월에는 괴뢰 정권을 세워서 만주국을 성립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경제를 키워가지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족하지 않고 중국 대륙까지 침략을 하게 되는 모습을 아마도 국제사회에서는 그대로 보고 있을 리는 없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랬습니다. 전 세계에서 중국 침략으로 세운 만주국을 향한 비난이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잘못을 반성하면 되는데 일본 군부는 오히려 내각을 제1차 세계대전 이후에 만들어진 국제연맹에서 탈퇴하도록 하고 군부가 본격적으로 정치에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그런 침략의 과정을 통해서 군부는 더 권력의 중심으로 들어가기를 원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1937년 7월에 루거우차오에서 일본군의 자작극으로 벌인 발포 사건, 그러니까 루거우차오 사건으로 중일전쟁을 일으킵니다. 처음 내각에서는 전쟁의 확산을 원하진 않았지만 점차 전쟁의 범위가 확산이 되고 1937년에 중화민국의 수도인 난징을 점령한 다음에 12월 3일부터 다음해 2월까지 군대를 동원해 그곳에 사는 중국인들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했습니다.
그게 바로 난징 대학살이군요.
예.
예, 이게 잔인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하던데요. 어떠한 학살들이 펼쳐졌나요?
군인이 아닌 민간인이나 포로들을 대상으로 기관총을 사격하거나 그들을 생매장시키고 휘발유를 뿌려 불태워 죽이는 이런 잔인한 방법으로 학살을 했습니다.
아, 이게 인간의 탈을 쓰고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짓 아닙니까? 짐승만도 못하다고 보이는데, 예,
예. 심지어 일본은 이 사실을 많은 증거 앞에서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일본 사이트에서 난징 대학살은 검색조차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 그 과거에 대해서는 여전히 회피하고 있는 것이네요.
예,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하튼 중일전쟁이 일어나고 대외적으로는 독일이 이탈리아와 손을 잡고 동맹을 맺습니다. 독일의 히틀러가 1939년에 폴란드를 공격하면서 제2차 세계대전을 발발시켰습니다. 처음 일본은 세계대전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입장을 밝혔으나 1940년에는 독일이 프랑스와 네덜란드를 점령하고 일본은 프랑스와 네덜란드가 가지고 있던 동남아시아의 식민지를 빼앗는 남진 정책을 실행하기로 결정합니다.
네, 이렇게 침략 야욕을 이제 노골적으로 당시 독일, 이탈리아와 함께 펼쳐가는 모습을 국제사회가 그냥 그대로 보고 있을 리는 없었을 것 같은데요.
예. 연합국의 대표격인 미국과 영국 그리고 중화민국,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호위망을 만들어서 석유 등의 수출을 막아서 일본을 서서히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일본은 이에 대해서 미국과의 교섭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했지만 협상에 진전이 없자 도조 히데키 내각이 형성이 되면서 1941년에 일소 중립조약을 체결한 후에 그해 12월 1일에 개전을 결의하고 12월 8일에 미군이 주둔 중인 하와이 진주만에 공습을 시작하면서 미국에게 선전포고를 하게 됩니다.
네, 그때 이제 진주만 기습을 했던 게 이제 40년대 초반인데 평화회담을 진행하면서 갑자기 공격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피해도 대단했다고 하는데 피해는 어땠나요?
그 당시의 피해는 이제 8대의 전함, 그리고 188대의 전투기, 2,403명의 미국 시민들이 사망합니다. 미국 국민은 선전포고도 없이 미국을 공격한 일본에 대해 대단히 분노하게 되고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고 본격적으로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1942년 미드웨이 해전에서 결국 일본이 대패하면서 전세가 연합국 측으로 기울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전선도 점점 점점 이제 일본 본토 쪽으로 가까워지게 되고,
44년 7월에 미국은 사이판 섬을 전초기지 삼아서 일본 열도에 무차별 폭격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1945년 6월 오키나와 섬 함락, 그리고 1945년 7월에 일본의 항복을 권유하는 포츠담 선언이 발표되지만 일본은 이를 무시합니다. 결국 8월에 소련이 참전을 선언하면서 일본이 이길 가능성은 거의 0에 가까워졌지만 카미카제라는 작은 부대를 동원해서 계속해서 저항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원자폭탄 투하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이군요.
결국 8월 15일 일본의 쇼와 천황이 직접 항복 선언을 하면서 제2차 세계대전이 종결되게 됩니다.
네, 그럼 2차 세계대전 개화기, 메이지 유신, 그다음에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의 패배까지, 패망까지 훑어봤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문제시하고 있는 강제징용이라든지 또 일본군 성노예 제도는 언제 등장하는 것이죠?
중일전쟁이 발발하고 1938년에 일본은 국가총동원법을 공표해서 한반도의 물자와 노동력들을 수탈해갔습니다. 또한 1944년에는 국민징용령을 조선 사람에게도 확대하면서 조선 사람들까지 강제적 징용을 실시했습니다. 주로 탄광, 금속광산, 토건공사, 군수공장에서 가혹한 노동조건 밑에서 혹사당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군함도나 나가사키 조선소에 징용으로 끌려가 죽을 고생을 하고 월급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죽지 못해 살아가는 조선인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때 죽지 못하고 정말 가까스로 생명을 부지한 분들이 광복 이후에 끊임없이 강제징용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배상을 일본 정부에 요구한 것이군요.
네, 맞습니다. 또한 여성들을 강제적으로 위안소라고 불리는 곳으로 데려가 일본 군인들의 성노예로 만들게 됩니다. 근데 일본은 이를 아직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위안부 소녀상도 문제 삼고 있는데 왜 인정을 안 한답니까?
제가 찾아보니 일본 정부의 입장은 국가가 주도한 것이 아니라는 입장인데요. 일본에서는 일본군을 위한 위안소를 군에 속한 민간인이 만들었고 군 대신에 만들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군 위안소를 폐지하지 않고 그러면은 민간이 했다고 해도 방관한 책임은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 군대에 아무나 들어갑니까? 저도 군대 장교로 근무해봤지만 군대 보안시설이나 보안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는데 군대가 허락을 했으니까 민간이 들어간 것이고 민간이 운영했으니까 모른다라고 할 수는 없는 상황일 것 같은데요.
네, 저도 그것에 대해서 동의하고요. 그리고 바타비아 재판 25호 사건에서는 군의 명령에 따라 위안부가 운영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군 위안소 종업부 등 모집에 관한 건이라는 문서에서는 군이 위안부를 모집할 때 헌병과 경찰이 협조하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또한 일본군 위안소 관리인의 일기에서 역시 일본군 남방파견 사령부가 조선인 사령부의 협력으로 위안부를 모집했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를 종합해보면 군 당국에서 위안부를 모집하고 업자를 고용해서 위안소 운영 관리를 맡긴 것입니다.
네, 이 정도 증거면은 일본 정부가 사과해야 마땅한데 일본의 입장은 뭡니까?
일본의 입장은 위안부는 있었지만 강제성이 존재했냐는 것에 대해서도 생각해봐야 한다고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위안소에서 돈을 벌기 위해 자발적으로 왔다는 것인데 대부분의 여성들은 공장, 간호사, 가정부 등으로 일할 것이라는 말을 듣고 왔는데 알고 보니 위안소로 가게 된 것이라고 일종의 추억사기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본은 여성들을 속여서 데리고 와서 강제로 신체검사와 성폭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일부 극우파는 일본군과의 연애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옥 같은 생활을 버티게 한 신기루를 연애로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뻔뻔하군요. 일본에서도 양심의 목소리가 좀 나오기도 했던 것 같기도 한데, 네, 어떻습니까?
일단 1993년 8월 4일에 고노 관방장관이 일본군 위안부를 인정하고 1995년 무라야마 담화를 통해 일본 식민지배를 반성한다고 발표는 하긴 했지만 국가의 책임과 배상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없고 국가의 범죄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 때 위안부로 많은 고통을 겪고 상처 입은 사람들에게 마음을 다해 사죄와 반성의 마음을 요구했지만 역사 교과서에 이러한 내용을 수록하라고 요구했지만 그 또한 빠지게 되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들이 요구는 범죄 사실을 인정하고 책임을 지고 법적으로 배상하고 제대로 된 역사 교육을 하라고 요구하는데 이에 대해서 2015년 한일 합의 때는 그 내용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즉 일본은 국가의 개입과 강제성을 인정하고 있지 않으며 사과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독일은 정반대의 행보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예, 독일은 제2차 세계대전 때 홀로코스트라고 불리며 600만 명의 유대인을 죽였었는데요. 하지만 전쟁이 끝난 후에는 유대인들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와 함께 법적인 배상을 하고 추모비를 건립할 뿐만 아니라 2015년 기준으로 매번 46년간 폴란드로 찾아가 사과하고 있습니다. 메르켈 총리가 무릎을 꿇으며 사과한 것이 전 세계에 보도되기도 했었고요.
네, 정말 그런 진정성 있는 사과를 바라는 것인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본은 위안부와 강제징용에 대해서 정말 회피만 할 것이 아니라 동아시아의 평화 시대를 한국과 대한민국과 중국과 함께 열어가기를 원한다라고 한다면 철저한 반성과 또 사죄가 필요해 보입니다.
예, 일본은 아직도 사과하지 않고 있고 전범국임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본은 하루빨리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진정성을 가지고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까지 진행되기까지 강제징용에 대한 판결은 어떻게 흘러오고 있습니까?
강제징용 판결의 역사 같은 경우는요. 1997년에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일본 법원에 전범기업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냅니다. 인 2018년에 일본 전범기업이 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각각 1억 원씩 배상하도록 판결이 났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해서 우리에게 번복을 요구했고 그것이 안 되니까 화이트 리스트라고 하는 그 나라에서 우리나라를 배제했고, 네, 수출 품목 규제도 생겼고 건건이 허락을 받으라는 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제 신태환 학생과 함께 개화기부터 1, 2차 세계대전, 일본의 패망, 그리고 그 안에서 자행되었던 일본군 성노예 문제와 강제징용 문제에 대해서 돌아봤습니다. 어떻게 시청하신 분들도 동아시아의 평화를 열어가기 위해서도 진정한 반성과 또 올바른 역사 교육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뭐 이제 대담 마쳤지만 이런 과정들을
예, 이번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조사하면서 일본의 역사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게 된 것 같고, 또 이러한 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일본 불매운동 관련해서 자신의 의견을 더 많이 내도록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역사, 우리나라의 역사를 사랑하고 또 대한민국을 아끼는 신님과 또 신태환 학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슢님이었어요. 감사합니다.